Fx 그래프는 x분의 4, 9, 9에 2,2라는 점이 있는 거야. 이때 gx는 누구냐면 걔를 x방향 a만큼이니까 x 빼기 a분의 4고 y축 방향 a니까 더하기 얼마야? a 요 그래프. 근데 얘가 이제 요 2에서 옆으로 이렇게 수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이 b라고 그랬잖아. 그러니까 요때 요 x값을 구해야 된다면 얘가 지금 뭐가 되는 점을 찾아야 돼? 아니 b라네. 2가 되는 점을 찾아야지. Y값이 얼마가 되는 점? 2가 되는 점. 그치? 그때 x좌표를 찾아야 되니까 x 빼기 a분의 얼마는 4는 얘가 1로 넘어가면 2 빼기 뭐고 a고 이거 뒤집으면 4분의 x 빼기 뭐는 a는 2 빼기 a분의 1 되는 거고 4가 1로 넘어가면 얘가 4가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찾는 그래서 x는 2 빼기 a분의 4에서 누굴 넘어가니까 더하기 뭐 해주면 돼? A 해주면 돼. 얘 통분하면 2 빼기 a분의 4에 더하기 2a 마이너스 a에 제곱하는데 우선 그냥 이렇게 놓읍시다. 그치? 통분하지 말고 이렇게. 누구 값을 구했어? 요거에 x좌표를 구했어. 그 다음에 2일 때 요 c의 y좌표 구하면 되잖아. 2를 여기다 대입하면 요때 y좌표면 2 빼기 얼마분의 a분의 4 더하기 얼마가 돼? A가 된다. 그치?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 넓이는 요거 밑변 곱하기 뭐 하면 되는 거야? 높이 2분의 1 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은 요 좌표에서 누굴 빼줘야 돼? 얘 2를 빼줘야 되니까 2 빼기 a분의 4 더하기 누구에서 a에서 누구 빼기 2 해주면 되고 이쪽도 2 빼기 a분의 4 더하기 a에서 또 누굴 빼주면 돼? 2를. 얘랑 얘랑 모양이 어때? 같아. 근데 얘가 얼마라고 그랬냐면은 18분의 25라고 그랬으니까 2를 저쪽에다 나눠주면 얘가 9. 그치? 그럼 똑같은 걸 두 개 곱해서 <clears throat> 9분의 25가 됐다는 얘기는 얘는 3분의 5, 얘도 3분의 5란 얘기잖아. 그럼 A 값을 찾을 수 있잖아. 뭐 2 빼기 a분의 4 더하기 a 빼기 2가 얼마? 3분의 5. 그러면 3에다가 2 빼기 a를 곱해주면 되니까 얘는 3, 4 12. 얘는 3에다가 a 빼기 있는데 누굴 곱해줘? 2 빼기 a 곱해줘. 얘는 3은 없어지고 5에다가 또 누구 곱해줘? 2 빼기 a 곱해줘. 그치?
네.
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3 하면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잖아. 여기서 마이너스 나오면 그럼 a 제곱 빼기 얼마가 되는 거고 4가 되는 거고, 얘는 2, 5, 10 마이너스 몇 a? 5a. 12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12. 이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3a의 제곱 플러스 3, 4 12. 저로 넘어가면 3a의 제곱 마이너스 몇 a?
0, 5에
5a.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인데 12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14. 그지?
네.
인수분해하면 3a, a, 7 안 되고 2, 3은 6, 2, 7. 안 되네? 인수분해가? 뭐 잘못했나? A 값이 아니면 지저분하게 나오나? 이랬을 때 지금 무슨 값 구하는 거야? 6에다 G2를, G가 얘잖아. 그럼 잡아. 6 곱하기 G1인데 여기다 1 넣으면 1 빼기 A분의 4 더하기 얼마?
A
A 이거 구하라는 얘기잖아.
네.
그럼 어쨌든 A 값이 필요한 거네? 근데 여기 루트는 안 나오네? 그럼 잠깐만, A가 지금 3, 2, 7에 14, 3, 1은 3, 7, 5A 맞죠? 잠깐만. A제곱 마이너스 4고 3A제곱 플러스 3, 4, 10이고 여기도 12가 12가 하나 더 있네. 잠깐만. 아, 10, 봐봐. 숫자 잘못됐네. 여기도 10, 2가 있고 여기도 12가 있는 거잖아. 12가 몇 개 있는 거야? 두 개 있는 거잖아. 그럼 요거 하면 얼마였다고? 마이너스 2였으니까 12, 12, 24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2가 26이 되네. 뭐 숫자 잘못됐네. 얘가 26. 그럼 3a, a. 얘는 13 곱하기 13 곱하기 2, 2, 3은 6 안 되네? 2 곱하기 13. 또 다른 거 있어? 없는데? 2 곱하기 13. 3a. 뭘 숫자 계산 어디서 틀린 거야? 잠깐만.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요. 이럴 땐 지우고 하는 게 상책이야. 자, 봐봐. 애초에 돌려놓을게. 얘를 a 빼기 2로 돌려놓을게. 그럼 얘가 얼마? 마이너스 4. 얘도 a 빼기 2. 얘가 3분의 5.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a 빼기 2를 t라고 치환을 할게. 얘도 t, 얘도 t. 그러면 t분의 얼마? 마이너스 4. 그 다음에 얘가 t, 얘가 3분의 5. 그럼 3t를 곱해. 그럼 얘는 3, 4 마이너스 얼마? 12. 얘는 3t를 곱하니까 플러스 3t의 제곱. 문. 얘는 3t를 곱하니까 3 없어지고 5t. 그럼 3t의 제곱 마이너스 5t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되지. 아까 뭐가 잘못된 거지. 그럼 얘는 3t t. 그치? 얘는 4 3, 3, 9 되네. 여기가 4 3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. 지금 t는 마이너스 3분의 4 아니면 t는 3이잖아. 근데 t가 a 마이너스 얼마니까 2니까 여기서는 a가 5가 되는 거고. 근데 아까 a가 누구 사이라고 그랬어? 0하고 2 사이라고 했으니까 a 5는 탈락. 여기는 a 빼기 2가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a가 넘으면 2 빼서 a는 3분의 얼마가 나와? 2가 나오지. 그래서 a가 3분의 2야. 그럼 여기다 3분의 2 넣으면 끝나는 거야. 그러면 1 빼기 3분의 2니까 얘가 얼마가 돼? 3분의 1이 돼서 뒤집으면 3, 4 12가 될 거고 얘는 더하기 3분의 2인데 여기다 6을 곱하면 왜 이렇게 숫자가 커? 6, 2, 12, 1, 6은 6, 70, 2, 3, 2, 2는 4. 그래서 답은 얼마다? 76이다. 그치? 계산 미수 할 때는 다른 방법으로 저렇게 고쳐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.